알고 있기로는 약 430년 된 마을입니다. 이 마을이 역사가 그렇게 돼서 주로 딴 곳하고 좀 달라서 해안이 넓었기 때문에 해안에서 많은 소득을 얻고 살았습니다. 예, 어종은 우리가 이 안에는 꼬막을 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꼬막을 1년이면은 약 한 7천만 원씩 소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반지락은 개포안이 적어서 반지락은 자가로 캐서 전부 명절 때 또 아니면은 필요할 때는 캐 가지고 개인 소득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 지금 여기서 주로 생산하는 미역, 다시마, 이것이 가장 큰 소득이 되었습니다. 어촌계원은 49명이고 동네 인구수는 64호입니다. 조건은 없고 이제 귀농이나 귀촌을 하실 분들은 여기 와서 땅을 사갖고 집을 진다든지 아니면은 빈집 있으면 소개를 해갖고 지금 여기서 7분이 와서 귀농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추진하고 있는 권역별 사업으로서 저기가 지금 권역별 사업 2700평을 땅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지금 밑에는 회의실, 위에는 펜션으로 그렇게 지금 자리를 하고 있고, 아까 그 말씀드리는 수협에 저 자리를 나무도 좋지만은 저런 땅이 없기 때문에 지금 역사가 100년이 넘었습니다. 1918년도니까. 그래서 거기다가 해태 체험관으로 만들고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마을에서 추진해 가지고 6차 산업을 가지고 지금 미공장이 가동 중에 있습니다. 이제 여기 와서 살려면은 자기들이 우선 다 이 얘기가 여기 사람들이 박절하게 한다 그런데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기여를 하든 귀촌을 하든 무조건 와서 부락민하고 상의를 하고 또 인사를 하고 이런 정도로 지내면은 여기 촌 사람은 뭐 사람 가리지 않고 모든 것을 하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첫째, 마을을 들어 귀농을 하려면은 마을에 들어와서 협의를 거쳐서 또 여기가 자기 정착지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해 가지고 저희들 얘기를 듣고 내가 정착지라고 했을 때는 얼마든지.